외우셔야 돼요. 이건 아까 선생님이 공식에서 얘기 안 한 거라서. 세수가 등차수열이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요. 세수가 등차수열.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알았죠? 자, 그러면 다섯 수가 등차수열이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될까요?
A
응?
A 마이너스
A-2D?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러면 네 수가 등차수열이다.
안 할래요.
<laughs> 뭘 하네? <laughs> 자, 네 수가 등차수열이야. 네 수가 등차수열이다.
확인하던
네, 공식이에요.
굉장히 부담이 생겼어. 아, 배고프다.
자, 맞추면 피자 한 판. <laughs>
잠깐만.
자,
그냥 A요.
응? 피자 한 판. 안 믿네, 진짜 얘네가. 진짜라니까?
저는 A요.
응?
A, A 플러스. A 플러스.
아, 아닌데요? 얘네가 사준다 그래도 A-3D, A-D, A 플러스 D, A 플러스 3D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선 공차가 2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런 식으로 써서 합니다. 아셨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 외워야 돼. 선생님이 아까 위에서 얘기해야 되는데 안 한 거야. 자, 이제 이걸 기본적으로 깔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등차수열에 이런 세수가 있다? 당연히 한 놈은 이거, 한 놈은 이거, 한 놈은 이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수의 합이 15다. 선생님 그럼 3A가 15란 얘기요? 그래서 우리가 A가 5라고 하는 걸 금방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곱이 105야. 그럼 곱이 105야. 이거하고 이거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D제곱이고 여기다 A를 곱하면 A3승 마이너스 AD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 어쨌든. 근데 A가 이미 5라고 구했어. A가 5라고 구했으니까 125 마이너스 5D제곱이 105가 되는 거야. 그러면 5D제곱이 얼마가 되냐? 20이 되는 거지. 그래서 D제곱은 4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쨌든 D는 양수래야겠지. 뭐, 곱 3개를 곱한 게 양수니까 음수면 안 되겠죠. 세수의 합도 15고. 그래서 D는 얼마야? 2가 되겠지.
자, 어쨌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얘기를 한 거야. 그때 세수의 제곱을 구해라. 그때 뭐 일단 계산을 해봅시다. 어쨌든 여기서 d가 플러스 마이너스 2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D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야. 그럼 첫 번째 d가 2일 때를 봅시다. D가 2일 때면 5, a 마이너스 d니까 2, 5 마이너스 2니까 3이 되고, 그 다음에 5가 되고, 그 다음에 7이 되고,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두 번째, d가 마이너스 2일 때, d가 마이너스 2일 때는 a가 5이니까 7이고, 그 다음에 a가 5, 5, 그 다음에 a 플러스 d 하면 여기가 이제 3이 되네. D가 2나 마이너스 2나 똑같이 되네, 결과적으로. 숫자들은 배열이 틀려서 그렇지. 근데 뭘 구하라 그러지? 세수의 제곱의 합을 구하여라, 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곱은 9가 되고요, 25가 되고요, 49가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얼마냐? 49에서 58에다가 25니까 83인가? 뭐 이렇게.